오늘 뭔가 처음에 와가지고 해보려고 했던 의도랑은 조금 다르게 흘러가고
오늘은 홀리 스피어의 힐 장판을 200% 활용해 볼 겁니다.
활용한다기에는 그 힐을 받으려면 아군이 직접 장판을 밟아야 하지 않나요?
있는 것 같다. 오늘 해보고 싶었던 건 이거거든.
아무도 안 밟으면 제가 밟으면 되죠?
불러가지고 홀리 스피어랑
이야, 사제로 이제 탱커도 되는 거겠죠?
야, 이 정신나간.
Sanctuary 사이 교집합 장판 오늘 이거 해보고 싶었거든. 글라스기브넨이 다른 보스랑 다르게 이 사타구니 사이가 넓어서 그런지 이게 그냥 이동해서 통과가 되잖아요. 대놓고 이거 발 아래에서 한번 포지셔닝 해보고 싶었어. 그러면은 뭔가 좀 더 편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약간 조금만 이동해가지고 이제 크로스 날리면은 힐 줄 수도 있고. 여기 불 깔려있나? 모르겠네. 불 깔려있어도 제 힐량이 더 세지 않을까. 4번 깔고 Holy Spear heal 깔고 이 사이 이 교집합 부분을 만들어가지고 그 안에서 힐을 받겠다 이 말이야. 이거 걸어두고 Holy Spear 걸어서 이 교집합 사이에서 힐 받으면서 다일하면서 크로스 던질 때 살짝 앞쪽으로 이동하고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. 제가 생각을 한 거는 이쯤이면 괜찮겠지? 아, 안 겹쳤다. 아름다운 교집합을 만들어보자. 그렇지. 안 돼! <laughs> 아, 내 Sanctuary 이상하게 깔렸어. 이럴 때가 있지. 어차피 사제는 Sanctuary 안에서 놀아야 하는 운명 아닙니까?
근데 저러면 어차피 삼스를 제대로 넣기 힘들어서 꽝 아닌가요?
우리 사제는 힐러 포지션이니까 힐이나 잘 해봅시다.
헤헤헤. 아, 근데 이번에 힐러도 있나보다.
그런 거 치고 랜시 장신구는 딜러 세팅이라고 말하고 있는데.
나 파티원 구성을 못 봤는데 힐 엄청 세게. 뭔가 내가 원하는 대상한테 힐을 줄 수 없다는 사실이 힘들다고 느껴질 때가 한 번씩 있어. 이게 사실 Divine Wing이 귀찮다기보다는 더 linker가 귀찮아서 문제야. 무지성으로 윙을 갈겼을 때 체력이 적은 애한테 잘 안 가더라고요. 지 맘대로 날아가. 나는 저 Divine Wing이 추적이 어디로 되는 건지가 제일 궁금해. 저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. 내가 힐을 넣고 있어. 놀랍게도 원하는 사람한테 힐이 잘 안 갈 뿐이야. 체력이 적은 사람이라도 타겟팅 해줬으면 좋겠다. linker가 진짜 더럽게 불편하긴 해.
애초에 성전 결속 수레바퀴 빌드는 linker도 적한테 받고 힐은 포기한 빌드인 것 같던데요.
아, 불 걸려있구나.
그걸 제가 영상을 다 찍고 연구 더 해보고 나서 알았습니다.
일단 추적을 안 보고 지금 대충 걸어놨는데
제가 지향하는 빌드는 하이브리드라 다음에는 결속 버리고 다시 날개나 끼려고요.
이 보스한테 잘 붙어있는 인벤토리에서 어떻게 파리가 눈치채지 못하는 사이 한 마리씩 있단 말이야. 초파리 나오고 애벌레 나오고.